젖은 손이 애처로워 살며시 잡아본 순간 거칠어진 손마디가 너무나도 안타까웠소.
준비된 문재인이 기필코 성공한 대통령 되겠습니다.
제철 제음식 조합이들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99%가 함께 잘 사는 나라를 만들어라. 저 이재명이 여러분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미래를 생각해도 저 안철수입니다. 화끈하게 밀어주이소.
여민 옷깃에 스미는 바람 땀방울로 씻어 나날들 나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하리라.
자, 저 정도로 남편을 위해서 각 지역을 뛰어다니면 지역 주민들이 많이 알아볼 것 같기도 합니다만 그래도 또 사람들의 눈은 그 경선 후보에 가 있기 때문에 잘 안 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화면 보다 보면요. 경선 주자들의 자녀들은 이만하게 둘째 아들, 큰아들 뭐 이렇게 이름표를 달고 있더라고요. 근데 경선 주자들의 아내들은 그런 걸 달고 있지 않거든요. 그러면 다 알아본다는 얘기인가요?
이제 그 경선 주자들도 옆에 수행하는 수행팀이 있습니다.
네네네.
이게 당의 부대변인이라든지 이런 직책을 가지고 후보 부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니면서 소개를 하죠.
네. 네. 아.
이제 문재인 전 대표 부인 김정숙 여사입니다.
네.
이렇게 소개하면 이제 옆에 있는 사람들도 박수를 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인사도 하고 뭐 이러는 건데요.
네. 네.
지금 사실 이번 2012년 대선 때와 달리 2017년 대선에서 눈에 띄는 것 중에 하나가 후보 부인들이 전면에 많이 나서는 거죠.
그렇죠.
이게 아마 시대의 흐름하고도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만 해도 미셸 오바마가 뭐 단순한 퍼스트레이디를 넘어서 백악관의 아이콘이 됐듯이 지금 이제 우리나라도 부인들의 역할이 과거에는 이제 조용히 내조를 하고 건강을 챙겨주는 수준이었다면 이제는 후보 부인들이 전면에 나와서 운동을 하고 같이 동반자로서 정권을 같이 이끌어 나간다라는 그런 사인까지 지금 같이 주고 있는 그런 2017년의 대선의 풍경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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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렇게 경선 후보들이랑 같이 몸소 뛴다면 아내들은 사실은 두 배의 일을 하는 거네요. 왜냐하면 같이 뛰면서 또 남편의 건강 챙기랴, 뭐 챙기랴, 내조까지 두 배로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건강을 챙기는데 또 얘기 빠뜨릴 수 없는 게 보양식이거든요. 혹시 뭐 정치인들의 내조를 할 때 나오는 가장 전문 보양식 뭐 그런 거 없습니까?
그래서 지금 보양식도 중요하지만 지금 안철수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중저음의 보이스를 내면서 지금 또 유권자들한테 어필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아까 그 화면을 좀 아까 잠깐 보니까 그 중저음 보이스 내다가 목이 곧 쉴 것 같아요.
경선 주자들의? 네. 그렇죠. 그렇게 목 쓰면은 성대 빨리 상할 텐데요.
예, 그래서 그 안철수 전 대표 부인은 아마 이 안철수 전 대표의 목 관리에 좀, 큰 신경을 쓰실 것 같습니다.
목 관리에.
안철수 대표는 뭐 걱정할 게 별로 없지 않습니까?
예.
본인 두 분 다 의사인데 보통 알아서 하겠습니까?
아.
보양식도 아마 영양주사 이런 걸로 맞지 않을까요?
중이 제 머리를 못 깎는다고 의사 선생님이 제 몸을.
아니, 서로 상대방에게 해줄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군요.
이번에 후보들이 상당히 좀 젊은 후보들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 건강하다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아까 화면에 나온 여러 후보 부인들 제가 개인적으로 만나본 분들도 있는데 뭐 남편 건강식 뭘 챙겨주느냐 이런 거 물어보면 다 잘 먹습니다.
네. 네.
우리 남편은 너무 건강해서 탈이에요.
네.
뭐 이런 식으로 건강한 걸 막 강조를 하다 보니까 특별히 뭐를 뭐 챙겨준다 이런 얘기를 잘 안 하는 편입니다.
네.
그렇지만 뭐 당연히 종합 비타민제나 뭐 면역력 강화하려면 프로폴리스 뭐 이런 것들을 준다고 하고요.
네. 네.
아침마다 또 늘 강조하는 것들이 부인들이 직접 아침을 챙겨준다고.
네.
꼭 어쩔 수 없이 나가는 경우를 빼놓고는 뭐 김정숙 여사 같은 경우는 문재인 전 대표가 국이 없으면 밥을 못 먹는다.
그렇군요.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아침밥에 꼭 국을 끓여서 준다.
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길 차장의 얘기 중에 그 부분이 굉장히 와닿았습니다. 그러니까 젊고 건강한 경선 주자다라는 것을 알려야 되는데 보양식 얘기하면은 몸이 허한 걸로 잘못 오해할 수 있으니 아예 그냥 그런 얘기 자체를 하기를 꺼려한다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자, 그런데 이 내조에 지금 열심히 공을 들이고 있는 이 경선 주자들의 부인들, 남편의 첫인상 얘기가 나왔는데 재밌는 얘기들이 있어요. 먼저 문재인 전 대표의 부인 김정숙 여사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연애 시절에 영화배우 알랭들롱을 닮은 남자가 있다 그래갖고 나갔다 그래요. 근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뭐 김정숙 여사한테 제가 들어보니까 남편 잘생겼다고 칭찬 많이 하던데요.
네.
<laughs> 하여튼 그때는 저렇게 얘기를 했죠.
아, 그래요?
대학교 1학년 때 이제 소개팅으로 만난 거거든요.
네.
경희대학교에서 동문인데요. 알랭들롱 닮았다고 해서 나갔는데 아니었다. 이렇게 농담조로 얘기를 했는데,
네, 눈을 내리깔고 그냥 가만히 있었다고.
근데 사석에서 만나면 김정숙 여사는 우리 남편 참 잘생기지 않았어요? 라면서 자랑 많이 합니다.
저 화면 좀 비교해 좀 해볼까요? 진짜 알랭드롱 닮았는지 저희가 자료화면을 준비했습니다. 김정숙 여사의 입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요, 한국 사람하고 프랑스 사람이 어떻게 닮았을 수 있겠습니까?
네.
당연히 뭐, 그러니까 그 정도로 잘생겼다는 이야기고요.
느낌을 보자는 거죠, 변호사님. 네네.
알랭들롱이 한때는 뭐 진짜 미남의 대표 명사인데, 근데 그 나가서 아니어서 눈을 내리깔고 있었다. 저거는요, 여자의 자존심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저 당시가 알랭들롱, 찰톤 헤스턴 뭐 이런 영화 배우들이 잘생긴 배우로 유명했던, 알랭들롱은 조금 곱상한 스타일이고 찰톤 헤스턴은 좀 터프하고 남성다운 스타일의 대명사였죠.
남자다운.
그래서 아마 언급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다음은 안희정 지사의 부인 민주원 여사는 어떤 얘기를 했나요? 연애 당시의 스토리가.
민주원 여사는 이제 처음에 역시 대학에서 만난 동지죠.
네.
근데 처음에 왔을 때 무슨 남자가 저렇게 하얗지? 라고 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네. 그러니까 얼굴이 하얗게 생겼다.
예, 뭐 안희정 지사도 뭐 다 자타가 공인하는 훈남형 남자 아니겠습니까? 얼굴도 하얗고요. 민주원 여사 같은 경우에도 학교에 때부터 계속 같이 사귀어온 사람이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특히나 그 안희정 지사는 검정고시로 대학을 왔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고등학교를 스스로 자퇴하고 검정고시를 간 거죠.
네.
그래서 공부만 해서 저런가 이런 생각도 했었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검정고시에 또 고시 공부하고 이러느라고 햇빛을 못 봐서 얼굴이 하얀 것이다. 그래요. 또 칭찬 같기도 하고요. 자, 연애 시절 세 번째 얘기를 듣겠습니다. 다음은 이재명 시장의 부인 김혜경 여사의 연애 시절 스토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007 미팅으로 만났는데 반지도 끼고 첫인상은 아저씨였다. 글쎄요. 20대에 반지를 끼고 있으면 아저씨 같겠죠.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니 당시 20대 중반에 변호사 개업을 했던 것이 콤플렉스였던 것 같다. 전 좀 이해가 안 되네요. 변호사님, 20대 젊은 사람이 변호사 개업을 한 게 콤플렉스가 된다는 게 이게 무슨 뜻입니까?
저도 그 변호사도 대단한 직업이고, 제가 변호사라 좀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괜찮을 것 같은데, 저 말을 했던 거는 제가 추측하기에는 혹시 20대 중반이면 아주 젊은 나이 아닙니까?
네. 네네네. 네. 네.
그러면 거기서 이제 그 판사나 검사 그걸 하지 않고 바로 변호사 했던 걸 컴플렉스라고 한 게 아닌가.
네. 네. 네.
그거밖에는 이해가 안 돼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저거는 그거죠. 이제 처음에 딱 만났는데 아무래도 이재명 시장이 젊은 나이에 변호사를 시작하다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판사나 검사도 만나야 되고 의뢰인들도 만나야 되는데 너무 어린 인상이 되면 아무래도 좀 본의 아니게 무시를 당한다거나 너무 어리게 보고 애취급을 당할 수 있으니까 반지도 끼고 뭐 이렇게 좀 어른스럽게 하고 다니니까 느낌이 아저씨 같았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고요.
네. 네. 아하. 좀 어른스럽게 하고 다닌 게, 예, 그렇군요.
그다음에 우리 김혜경 여사는 지금 네 분 후보가 후보 부인들이 나오는데 유세 현장에서 보면 늘 손을 잡고 다닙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왜 그렇게 하시냐고 제가 물어봤는데 워낙 이렇게 항상 이렇게 팔짱 끼는 것도 좋아하고요. 제가 이렇게 대기실에서 이렇게 만나고 하면 늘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측근들 얘기가 우리 김혜경 여사는 너무 이렇게 애교도 많고 평소에도 이렇게 팔짱 끼는 걸 좋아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간이 좀 모자르더라도 저희가 또 공편 부당하게 다 해야 되기 때문에요. 자, 안철수 대표 부인의 김미경 여사의 연애담을 확인하겠습니다. 자, 정말 생수 같은 이미지였다. 같이 있으면 아무것도 부족한 것도 걱정도 없을 것 같았다. 이거는 원래 안철수 전 대표가 갖고 있는 이미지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 컴퓨터 바이러스 그 백신을 만든 회사로 유명해졌는데요.
네.
이게 백신의 어떤 이미지와 생수의 이미지가 예, 뭔가를 좀 이렇게 정화시키는 그런 측면에서 조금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런데 안철수 전 대표 같은 경우는 뭐 사실은 자수성가는 했지만 본인이 좀 이렇게 그 노력을 해서 그러니까 부유한 집에서 자수성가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아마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 건 아닌가? 연애 시절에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아버님이 의사 아니십니까? 아버님도 의사고 본인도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나오고 하면서 세상에 어떤 때가 묻지 않았다.
네.
저는 그 지금 생수 같은 이미지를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저기 안철수 전 대표와 기숙사 생활을 같이 한 사람들 많은 분들 말을 들으면은 안철수 전 대표는 자기의 영역에 사는 분이다. 누구와 이렇게 교유하거나 대학교 때 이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 혼자서 연구하고 책 읽고 이런 걸 좋아하는 분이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저 생수 같은 이미지가 세상에 때가 안 묻은 순수한 사람이었다. 그 취지로 보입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